화석연료는 공룡이 나타나서 사라지기 훨씬 이전인 수억만 년 전의 선사시대에서부터 식물과 동물이 죽어 땅속에 묻혀 분해되면서 형성된 것입니다. 현재 우리는 화석연료를 태워서 열을 얻고 움직이며 갖가지 전기제품들을 이용하는 등 편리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의 85% 이상이 화석연료로부터 얻은 것으로 석유, 석탄, 천연가스 등이 대표적입니다. 종류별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화석연료는 다른 에너지원에 비해 값이 싸기 때문에 대량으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어 고갈의 위험이 있고 대기오염과 지구온난화를 비롯한 갖가지 환경 문제를 유발하는 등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난방과 취사를 위해 가장 쉽게 구해서 사용했던 에너지원은 나무를 위주로 한 땔감이었습니다. 땔감은 아궁이에 불을 떼는 데 주로 사용되어 집을 따뜻하게 하고 밥을 지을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에너지원이었습니다. 18세기 초 유럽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석탄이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950년경까지 주로 나무를 떼다가 무연탄을 연탄으로 가공하여 난방과 취사를 위한 연료로 사용하였습니다. 1980년대까지 연탄은 대표적인 대중연료로 각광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석유와 천연가스의 생산기술이 향상되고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지면서 석탄을 대체해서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는 고체 연료인 석탄에 비해 사용이 편리하고 깨끗하며 사용 후 폐기물 처리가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석유는 연탄을 대체하여 보일러나 난로의 연료로 광범위하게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다른 화석연료에 비해 깨끗하고 수송이 쉬우며 사용이 편리한 천연가스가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도시가스가 보급되어 난방과 취사에 사용되고 있고, 다른 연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싼 전기도 사용이 편리하다는 이유로 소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화석연료를 대체할 신재생에너지는 무엇이 있을까요?